천구백삼십칠 년 소련 정부는 연해주에 거주하던 약 십팔만 명의 고려인들을 일본과의 내통 가능성을 이유로 중앙아시아로 강제 이주시켰습니다. 이후 천구백사십사 년에는 체첸인들이 나치 독일과의 협력 혐의로 중앙아시아로 강제 이주당했습니다. 이러한 유사한 강제 이주 경험은 두 민족 간의 동병상련을 형성하였고, 서로에 대한 이해와 연대감을 높였습니다. 중앙아시아로 이주한 초기 시절, 체첸인들은 생계 유지를 위해 고려인들의 농장에서 일하며 도움을 받았습니다. 이러한 상호 협력은 두 민족 간의 유대감을 강화하였고, 체첸인들이 고려인들에게 친밀감을 느끼는 기반이 되었습니다. 체첸인들과 고려인들은 가족 중심의 공동체 문화와 강한 정체성을 공유합니다. 이러한 문화적 유사성은 두 민족 간의 상호 이해를 증진시키고 친밀한 관계를 유지하는 데 기여하였습니다. 이처럼 체첸인들이 고려인들에게 특별한 친절을 보이는 이유는 역사적 고난을 함께 겪으며 형성된 상호 이해와 협력의 결과입니다.